자, 집 리뷰를 언제 하나 언제 하나 했는데 이렇게 하네요. 사실 집이어가지고 이걸 공개해도 될까 싶었었는데. 안녕하세요, 두바이 브루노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두바이 와가지고 제가 룸메이트를 맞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제 방으로 룸메이트 한 명이 옵니다. 자, 누군지는 오신 다음에 제가 공개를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일단 집 정리를 조금 해야 되거든요. 자, 근데 제가 지금 두바이 갔다 오자마자 짐도 아직 안 풀어가지고 조금 엉망인데, 마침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집 리뷰랑 이 집의 아쉬운 점, 그리고 앞으로 두바이 여기 이제 룸메이트를 맞이하면서 공간을 어떻게 바꿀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문부터 볼게요. 자, 전단지 두바이는 아직도 이렇게 문 밑으로 넣어가지고 홍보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보이시죠? 이거 이 키가 없으면 저는 어쩌면 집에 안에 갇힐 수가 있어요. 이거 왜 이렇게 안 열리냐? 네, 무조건 이걸로 잠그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바깥에서 잠그고 나가버렸다. 어이씨, 키가 이렇게 안 뽑혀. 이렇게 뽑혔죠? 이런데 제가 만약에 키가 바깥에 던져버렸다 그러면은 문을 못 엽니다. 이거 웃기죠? 이런 부분들은 다 개선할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작년 팔월부터 입주라고 했는데 이거 이래서 되겠습니까? 이거 안 되겠죠? 자, 저는 계란을 이렇게 해서 삶고 있고요. 가스레인지 많이 안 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부탄가스로 넣어서 그냥 쓰고 있습니다. 네, 야, 이거 집 좀 너무 엉망인데. 자, 화장실은 이렇게 그냥 뭐 괜찮게 생겼지만 자세히 보면 어, 글쎄요, 바닥에 물 빠짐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시원시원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슬리퍼 이거 지금 저기 뭐야 바닥에 먼지 그냥 다 갖고 끌고 들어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상당히 전 여기에 불만이 많습니다. 자, 신발장 이거 제가 이케아에서 사가지고 맞춘 거예요. 이게 없으면 신발을 이렇게 놔야 됩니다. 이상하죠? 그렇다고 복도에 놓을 수 있냐? 뭐 그렇지도 않거든요. 자, 그 다음에 냉장고. 여기 밑에, 여기 옆에 밑에서 이렇게 냉장고 밑으로 뭔가 물 같은 게 샜습니다. 그리고 이 고무 파킹. 야, 이거 이거 이래서 되겠습니까? 싶은데 이게 두바이의 현실입니다.
자, 여기는 제가 계란은 아까 아침에 사다가 넣어놨고 물밖에 없네요. 소스. 자, 이제 다음 주에 룸메이트 합숙소에 첫 손님이 오면 아마 같이 또 뭘 장을 보러 다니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단백질 열심히 먹고 있으면서 몸을 좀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배도 조금 많이 빠진 것 같고, 어, 몸을 좀 키우고 있고요. 자, 소화기. 두바이에 소화기가 많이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건물이 통째로 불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여기는 스프링클러가, 어, 여기 이거 같거든요. 근데 예전 건물들은 이것도 스프링클러. 요거. 예전 건물들은 스프링클러가 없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건물이 막 통째로 불에 타버리는 경우를 가끔 뉴스로 접하곤 합니다. 그래서 야, 이거 심각한데. 앞으로 두바이는 화재 예방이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뭘 보여드릴까요? 공간. 공간 쪽 보시면 여기 장 있고, 짐들 여기에 조금 이렇게 <laughs> 쌓아놓은 것들 있고, 그냥 오늘 그냥 완전히 적나라하게 보여드리네요. 여기 옷장은 제가 짜서 맞췄습니다. 이거 조-, 조립하는데 거의 하루 걸린 것 같은데, 이거 이케아, 그냥 이케아 사람 말고 직접 조립해주는 알바해도 상당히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이따가 제가 이케아를 갈 거거든요. 여기, 여기 놓을 저기 소파 겸, 어, 침대를 사야 될 것 같아가지고 갈 건데, 이케아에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평일이라 어떨지 모르겠는데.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책상, 식탁 겸 책상인데, 이제 앞으로 제 합숙생이 한 명이 오면 여기를 책상으로 써야 될 것 같고, 저는 지금 여기서 일을 보고 있습니다. 조명, 제 거실 조명은 이거 답니다. 어, 초창기에 저기 조명 불이 안 켜져요. 이거, 이거 해야 되는데 안 켜집니다. 아, 근데 저기가 키가 안 닿습니다. 의자 놓고 가도 안 닿았었는데 이 장 밟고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글쎄요, 불을 켜야 될지. 근데 아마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저 램프가 고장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에어컨. 에어컨은 지금 제가 안 틀고 있죠? 지금 세 시거든요? 낮 세 시인데 안 틀고 있습니다. 아까 틀었었는데 건물 자체가 좀 시원한 편이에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덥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 에어컨은 이렇게 나와서 여기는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야 된다라고 들었어요. 자, 달력이 오월로 돼 있는데 바꿔야 될 것 같네요. 빨래도 해야 될 것 같고.
어, 여기는 제 이것저것 쓰는 장비들인데 이번에 이 마이크 아주 만족스럽게 구매했고, 지금 쓰고 있는 이 액션캠도 호환이 돼가지고 이건 따로 한번 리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발코니. 아, 그리고 여기는 제가 계획 세우는 칠판이고요. 와, 바깥 온도 삼십 도가 넘는데 바깥에 길에 사람이 없죠? 사람이 없습니다. 네. 옷 헬스 갔다 와서 옷 좀 잠깐 말렸다가 이따 빨아야 되고, 이거는 넣은 지 몇 시간 안 됐는데 옷이 다 말라버렸습니다. 벌써 아주 그냥 바삭하게 마르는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서 한 열 평 정도. 근데 가격이 임대료가 이백만 원 조금 안 됐고요, 한 달에. 그래서 아, 비싸죠. 서울이랑 비교하면 좀 더 비싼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차로 이따가 지하 내려가면 차가 있는데 거기 주차해서, 아, 차 빼가지고 도심지 그 부르즈 칼리파라던가 이런 데로 가면 차로 한 십오 분이면 가거든요. 그래서 위치는 사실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두바이가 웬만한 곳은 두바이 위하고 밑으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지금 위쪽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항도 이쪽에 있고, 공항도 그래서 차로 한 십오 분, 두바이 그 부르즈 칼리파도 십오 분 정도여서 위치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자, 자, 집 리뷰를 언제 하나 언제 하나 했는데 이렇게 하네요. 사실 집이어가지고 이걸 공개해도 될까 싶었었는데 지금은 좀 지저분하지만 사실 깔끔하게 치워도 뭐 별거 없어서 그래서 이렇게 그냥 자, 소개를 시-, 시켜드려 봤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공간 배치를 어떻게 할까 싶은데 이 장은 제 생각에 이쪽으로 옮겨야 될 것 같고, 여기에 소파 겸 펼치면 그 침대가 되는 거 그거를 쭉 하고, 그럼 여기 책상이 조금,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그래도 어쨌든 공간 아껴 써야죠. 저도 책상 필요하면은 저거 연장되는 거여가지고 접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의자, 이 의자도 사실 높은 의자예요. 지금 저기 바깥에 있는 의자 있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들어올 때 원래 살던 사람이 쓰던 거 그냥 놔두어가지고 받았는데 그렇게 많이 쓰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자 있어야 되고 여기 침구류 있어야 되고, 네, 그러네요. 얼른 짐 정리를 해가지고 또 다음 주 오면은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같이 또 일을 만들어 갈 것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다음 주가 조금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그 제가 현, 여기 현장에서 영어 채널을 키우기로 했고, 캐릭터를 가지고 인스타 계정 키우기로 한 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케아에 가가지고 오늘 장을 봐야 됩니다. 자, 그럼 빨리 이동을 또 해보겠습니다.
아, 이왕 리뷰하는 김에 복도도 좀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향기 나오는 기계인데 저것 때문에 제가 머리가 좀 아픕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garbage room이 있는데, 아이고, 쓰레기를 원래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접으면 그냥 버립니다. 여기에 뭐 분리수거 이런 거 없이 그냥 막 버리는데 음식물도 막 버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건물마다 벌레들이 좀 나오는 게 있는 경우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쭉 가서 요런 음식 박스 같은 것들이 조금 보이기 시작을 하는데 아직 많지 않습니다. 쿠팡처럼 막 대중화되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기는 수영장이 있어요. 수영장. 집 안에, 아파트, 이 레지던스 안에 있는 수영장입니다. 자, 이제 저는 지하로 내려가서 차로 이동해 볼게요. 자, 지하 일 층 내리면 주차장은 공간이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차는 여기는 일반인들 사는 곳이어가지고 막 람보르기니, 롤스로이스가 여기서 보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런 지프 형태 차들이 좀 많고요, 두바이에는. 네, 저런 찝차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동을 또 해볼게요. 저는 두바이몰에 가서 이 작업을 하나를 조금 하고, 그 다음에 어, 영어 영상 하나 찍어야 되고, 그다음 이케아로 갑니다. 자, 차에다가는 여기 이렇게 mounting을 해가지고 앞으로 차에서 보이는 것들도 조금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근데 여기가 대시보드가 항상 엄청 뜨거워가지고 카메라가 좀 고장날까봐 조금 꺼려지긴 하는데 가끔씩 촬영을 할게요. 네, 이렇게 몰에 도착을 했고, 여기 뭐 푸드코트, 여기 밑에는 아이스링크 있네요. 아이스링크. 여기는 러닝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공간이네요. 와, 여기 슈퍼맨 에디션입니다. 슈퍼맨 에디션. 엄청 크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는 두바이몰이고요. 지금 저렇게 슈퍼맨 지금 영화 상영하고 있어가지고 이벤트 하더라고요. 저거랑은 상관없이 제가 지금 뭘 하고 있냐, 이 백 드람 하면은 한 사만 원 정도 되거든요. 두 명이서 한 끼 먹을 정도 되는데 이렇게 돈을 가지고 메시지랑 같이 스티커랑 붙여서 숨깁니다. 그러면 저거를 찾으러 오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게 에스엔에스를 타고 공유가 되다 보면은 저걸 저는 한 달 동안 계속 하려고 하는데 제가 투입하는 거는 이 시간과 사만 원 곱하기 삼십 일, 백이십만 원 정도 되는 거고, 그 계정이 점점 커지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하루에 평균 조회수, 노출 이런 것들이 쫙 되면서 저는 그 계정을 계속 키우면서 투자를 하고 향후 한국 브랜드들을 알리는데, 어, 도구로 활용하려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야, 이거를 하면서 사실 조금 현타가 오긴 하는데 꾸준히 한번 계속 해볼게요. 어떤 결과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여기는 차이나타운 쪽입니다. 마침 온 김에 밥 한 끼 먹고 가야 되겠어요. 자, 잠깐 편집하면서 마침 냉면 파네요. 냉면. 이렇게 식당에 왔는데 삼십팔 디람, 아, 사사 십육, 만 오천 원 정도 하네요. 만 오천 원. 아, 저는 먹는 거를 아직 그렇게 찍지를 못하겠네요. 조금 어색하네요. 자, 여기 식사하고 지나가다가 네이처 리퍼블릭 있네요. 조금 전에 얘기해가지고 찍어도 된다고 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네일 제품들 여러 가지 있고요. 가격은 사백 원 곱하면 됩니다. 사백 원. 핸드크림, 진생 프리미엄, 진생 로얄 스킨, 이렇게 프리미엄 라인 있네요. 여기도 네일, 네일 제품들, 마스크팩 열 개 사면 열 개 더 주는데 백이십 디람입니다. 곱하기 사백 원 하면은 되죠? 알로에. 여기 시카 알로에 제품들 있고요. 남성 제품들이 있습니다. Body care 가격들 보시면은 백팔십오 디람, 여기 클렌징, 여기도 만 육천 원, 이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여기 헤어, 바디. 여기 마스크팩이 엄청 많네요. 여러 가지. 아, buy one get one 이십사 디람. 하나 사면 두 개, 두 개 사면 이십사 디람이니까 아, 두 장에 팔천 원 정도 합니다. 그죠?
디피 돼 있는 거는 알로에 할인한다고 돼 있네요.
This one and also ginseng.
에이에이치에이 Ginseng?
Yeah, ginseng anti-aging.
아,
Yes.
오케이. Because I want to bring more brands from Korea to Dubai.
Uh, are you Korean?
Yes. Yeah, yeah.
Uh, this is my manager.
아, hello, nice to meet you.
Hello.
Yeah. 요거 지금 선물로 주셨어요. 네이처 리퍼블릭 엄청 친절하세요. 네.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차이나타운 바로 옆쪽에 있어요. 다시 이케아에 왔습니다. 자, 이케아에 다시 또 왔습니다. 여기 페스티벌 시티몰은 저쪽에 쭉 가구 매장들이 있고, 그 다음에 뒤쪽으로는 이케아가 크게 있습니다. 여기 여러 번 오게 되네요. 자, 오늘 봐줬던 사이즈, 어, 접이식 소파랑 침대 그거 사이즈 재왔고 의자랑 그렇게 사면 될 것 같네요. 배달하려면은 구백오십 디람 이상 가야 돼요. 지난번에 구백오십 디람 겨우 넘겨가지고 했는데 여기 또 출입구 오자마자 바로 또 찍지 말라고 하네요. 그래서 저만 찍겠습니다. 자, 제가 사러 온 거는 요런 겁니다. 여기 소파 bed 변신되는 거. 사이즈가 좀 맞아야 되는데, 아, 집이 좁아가지고 요런 것도 있네요. 요렇게 쫙 펼쳐고, 음, 이거를 밑으로 여기까지 놓고 잔다. 괜찮은데? 자, 의자는 제 거랑 같은 거. 이게 밖에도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식탁 겸 의자는 밖에 없을까 하다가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아, 문제 발생했습니다. 지금 핸드폰 배터리가 일이어가지고 이거 번호로 외워야 되는데, 그리고 애플페이로 결제되는데 핸드폰이 꺼지면 지금 아무것도 못합니다. 충전을 어딘가에 맡겨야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그 간이 침대에다가 밑에 매트리스 하나랑 이불, 커버 두 개를 다 샀습니다. 이제 핸드폰 충전 맡긴 거 찾으러 갈게요. 와, 이렇게 충전 다시 됐습니다. 사십이 퍼센트. 이게 애플페이에다가 하니까 지갑도 안 가지고 나와가지고 핸드폰 꺼지면 완전히 마비됩니다. 자, 천장등에 이 램프를 이렇게 조금 큰 거, 동그란 거를 할까 고민입니다. 이렇게 조금 이쁘게 생긴 것도 있고, 근데 그냥 노출이어 가지고 어떤 걸로 해야 될까요? 음, 오, 여기 납작한 거. 요거. 어, 저기 있다. 요거 괜찮은데요, 요거? 납작한 거? 귀엽죠? 물어봐야 되겠다. 결국에는 이걸로 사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조절이 되고 색깔도 바뀌어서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촬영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게 훨씬 유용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담고 이동. 짐이 많아가지고 배송시키고 이제 나가는 중입니다. 자, 오늘 구매한 거는 천사백오십 디람 했고 이제 기다렸다가 배달시키고 가겠습니다. 네, 집에 왔습니다. 아, 냉장고를 가득 채웠고요. 과일들, 여기 이거 뭐라 하더라? 무화과인가? 오렌지. 그리고 여기는 샐러드가 이렇게 다 따로 나옵니다. 그래서 몇 개 사가지고 섞어야 되는데 구독하는 거 중에 섞어가지고 하는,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한번 제가 시켜볼 생각이고, 드디어 이거 조명 저기 한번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아마도 이 램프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번 해보고 제발 맞기를 바라면서. 저 램프를 삼월부터 제가 여기 입주했는데 계속 안 고치고 있다가 이번에 합숙생 온다고 하니까 한 방에 그냥 다 고쳐버렸습니다. 제가 한국에 한 달 동안 있으면서 많은 생각을 좀 했어요. 앞으로 유튜브의 방향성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것들인데, 어, 좀 사소하게라도 두바이에서 제가 보면서 불편하게 느끼는 것들, 아, 한국에 이런 거 여기 갖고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들이 드는 게 그때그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여과 없이 그냥 막 찍어야겠다는 생각을 사실 많이 했습니다. 저는 사실 뭐 편집을 막 엄청 잘 한다기보다는 데일리로 꾸준하게 영상을 내면서 아마 이런 것들이 누군가한테는 도움이 되는 게 그게 훨씬 더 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정도 구독자분들도 좀 차고 그러면 그때는 좀 더 편집도 신경을 쓰고 좀 더 기획을 촘촘하게 해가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그냥 제가 어떻게 생활해 가고 있는지, 어떻게 사업 만들어 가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이렇게 방향성을 좀 잡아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벌써 열한 시네요. 이제 빨리 잘 준비하고 씻고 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